네, 빨리합니다. KB국민은행에서 국민 펜슈머 뭐 설문조사 요원 같은 거를 만드는 거고, 설문에 응답하면 되는 거고, 그 중에 일부를 뽑아서 VIP 등급을, 펜슈머 리더를 뽑아서 VIP 등급을 지원을 해주고, 펜슈머 4,000명에게는 포인트를 3,000에서 2만 포인트를 뭐 설문조사를 응하면은 지급을 해주고, 활동기간이 11월 달까지고요. 이 이벤트고요. 펜슈머를 뽑으려면 마케팅 동의 하셔야 되고 신청하기 눌러서 하면 되는데, 활동기간은 11월까지고 문자와 이메일 동의하셔야 되고, 뭐 설문조사 참여해서 총 2만 포인트까지를 제공을 한다고 하고요. 2024년 11월까지 응모고, 지원은 25일까지고 선발돼야 되고, 지난번에 신한에 저는 선발이 됐던 것 같고요. 발표는 2월 2일이고, 펜슈머가 선발이 되면 그 중에 일부 또 리더를 지원을 해서 리더를 뽑는다고 합니다. 리더를 뽑으면은 기본 펜슈머는 최대 2만 포인트까지 현금이랑 마찬가지고요. 이거를 설문조사를 난이도에 따라서 지급을 하고, 리더가 되면은 활동비도 주고 참석비도 주고, 가야 되나요? 네. <laughs> VIP 리더에 대해서는 스타클럽 VIP 등급을 부여한대죠. 인센티브도 주고 한다고 하는데 그냥 펜슈머만 하는 걸로 정리를 해야겠죠. 뭐 VIP가 좀 탐이 난다 그러면은 VIP 등급이 아닌 분들은 등급이 되면은 룰렛을 한 달에 두 번씩 돌릴 수가 있죠. 비교적 당첨 확률이 높고, 가끔 영상 올려드렸으니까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테고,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드리겠습니다. 뭐 심심한 분들 참여하면 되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